제4차 산업혁명 시대에 일하는 법, 그 두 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끝나기 전에 논의한 주제는 기하급수적 기업으로 변하는 방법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변화의 핵심, 일하는 방법, 고객의 참여, 자기 파괴적 실험, 알고리즘을 통한 비즈니스 모델의 진화 등 네 가지 주제 중 고객의 참여까지 이야기했었죠. 비디오 2, 여기서 2교시 강의를 속개하겠습니다. 기하급수적 기업으로 변화하는 또 다른 전략은 고객 만족을 중심으로 한 자기 파괴적 실험입니다. 오늘날 아마존은 너무 많은 것을 팔려고 한다고 말해집니다. 유통, 물류, 전자, IT 기술, 콘텐츠 등 서로 연관성 없는 아주 다양한 제품을 팔고 있습니다. 아마존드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아마존이 어느 산업에 진출하면 그 산업이 초토화된다는 말입니다. 아마존은 어디까지 확장할 것인가? 그리고 그러한 확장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 것인가? 아마존의 움직임을 리스크를 관리하면서 고객 만족이라는 가정을 끊임없이 테스트하고 실험하는 정신으로 볼 수 있습니다. 아마존의 확장은 시장 점유율이나 경쟁 우위가 목표가 아닌 고객 만족이라는 목표를 두고 움직이는 전략입니다. 아마존의 확장은 고객 만족이라는 기준 아래 끊임없는 실험과 수정과 확장의 반복이었습니다. 이 실험은 고객이 원할 것 같은 것을 원할 것 같은 시간에 보내주는 궁극의 가치에 도달할 때까지 멈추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알고리즘을 통한 비즈니스 모델의 진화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Netflixed. 오늘은 ed가 들어가는 과거 완료형이나 형용사를 사용하는 단어가 많이 나옵니다. Amazoned, Netflixed가 그렇죠. 미국 실리콘밸리에서 기존 비즈니스 모델이 붕괴되었을 때 Netflixed라는 모델을 표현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이 말은 넷플릭스가 영화 스트리밍이라는 플랫폼 기반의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도입해서 미국 전역에서 9,000개 매장을 운영하던 블록버스터를 파산시킨 데서 기인합니다. 넷플릭스는 처음 가입하면 자신이 선호하는 프로를 3개까지 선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넷플릭스의 데이터 기반 알고리즘은 이를 통해서 고객의 취향과 재고 상황을 최적화합니다. 덕분에 고객은 만족도가 80% 이상으로 알려졌고 전체 고객의 75% 이상이 시네매치 추천 영화를 선택한다고 합니다. 이것이 시네매치 알고리즘을 활용한 일하는 방법의 혁신입니다. 두 번째는 추천 시스템입니다. 넷플릭스는 원래 주문 방식의 DVD 대여업으로 당시 업계를 지배하던 대기업인 블록버스터에 대항해서 우편으로 DVD를 배달하는 방식으로 대여 시간이 일반 비디오 대여점보다 깁니다. 게다가 신작만 찾는 고객의 요구에 부응하다 보면 신작을 많이 구입해 놓아야 하는 불합리한 점이 있습니다. 이 고민을 해결한 것이 바로 추천 시스템입니다. 비록 오래된 몇 년 전의 영화라도 추천을 하면 신작이 아니라도 오래된 영화를 빌리는 사람이 늘어났고 수익 구조를 개선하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자체 콘텐츠 개발입니다. 누군가 A라는 프로를 좋아하면 그 이유가 줄거리 때문인지 아니면 주인공 때문인지 액션 멜로라는 장르 때문인지 이유를 세분화할 수 있는데 넷플릭스는 이런 식으로 약 7만 9천 개 장르로 영화를 분석했습니다. 그러면서 경쟁이 치열해진 2011년 위기를 겪으면서 2014년 아예 콘텐츠를 자체 제작하기에 이릅니다. 여기에 시네매치 품질을 10% 개선하는 자에게 100만 달러를 지급하는 넷플릭스 프라이즈 경진대회 또한 작품의 질 개선에 크게 기여하게 됩니다. 넷플릭스의 킹덤은 한국 작품으로 유명하죠. 모두 한 번쯤 보신 적이 있죠. 다음은 이러한 4차 산업사회에서 한국 기업이 살아남는 방법을 들어보겠습니다. 한국 기업이 살아남는 방법은 다음 세 가지 논점에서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승자, 패자, 디지털 역량. 둘째, digital transformation. 셋째, 어떻게 살아남을 것인가.
그럼 먼저 디지털 역량의 관점에서 논의를 해보겠습니다. 이 주제는 쉽게 말하면 승자와 패자는 디지털 역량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디지털 역량이란 오늘날 우리가 일상에서 만나는 온갖 IT 환경에서 잘 적응하고 잘 활용할 줄 아는 능력을 말합니다. 조금 귀찮다고 자꾸 디지털 기기나 환경의 영향에서 멀어지다 보면 어느새 그는 미화가 되어버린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를 좀 더 전문적인 용어로 말하면 디지털 convergence 마스터로 거듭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디지털 convergence 마스터란 디지털 기술을 활용해서 수익, 생산성 및 성과를 업계 평균보다 눈에 띄게 향상시킨 기업으로 두 가지 핵심 역량을 갖추어야 합니다. 첫째, 디지털 convergence 역량으로 어떤 디지털 기술을 활용해서 고객 참여, 내부 운영, 비즈니스 모델 등을 혁신할 것인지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둘째는 디지털 convergence 리더십 역량으로 새롭게 세운 디지털 비전을 어떻게 이끌어 나갈 것인가에 대한 고민입니다. 여기에는 top-down 리더십을 통한 조율, 새로운 미래에 대한 비전 구축, 자율적인 조직체제 구축, 목표 달성을 위한 외부 자원 활용 및 직원 참여 유도 등이 중요합니다. 최근 10년 사이에 비즈니스 환경을 바꾼 다양한 디지털 기술이 등장했지만 이런 기술을 제대로 활용할 수 있다고 자신하는 기업은 아주 일부에 불과합니다. 이것은 규모가 작은 기업뿐만 아니라 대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직 극소수의 기업인 GE, 나이키, 스타벅스 등의 기업만이 디지털 소양을 갖추고 비즈니스 모델을 업그레이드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역량과 디지털 리더십의 중요성을 인식했다면 그 역량을 어떻게 실천할 것인가요? 일하는 방식을 혁신을 수행하기 위한 디지털 나침반은 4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째 단계는 디지털 도전과제의 틀을 구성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변화에는 반대가 따르는데 절박함의 부재가 타성으로 존재합니다. 타성이란 변화의 필요성을 감지하지 못하는 관리의 타성입니다. 변화의 필요를 절박하게 느껴야 하고 이를 위해 어떻게 하면 디지털 기술을 통해 성과를 향상하고 고객을 기쁘게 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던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디지털 비전을 실현하기 위해서 투자를 집중하는 방안으로 비전이 달성되었을 때 어떤 모습일지 보여주는 전략적 목표를 먼저 설정해야 합니다. 그 다음으로 필요한 것은 비전을 통해서 조직이 나아갈 수 있도록 길잡이 역할을 하는 이니셔티브 로드맵을 수립해야 합니다. 여기서는 조직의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진입점을 찾아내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까지 디지털 convergence 마스터가 되기 위한 전반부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그 다음 이어서 혁신적인 대규모 변화를 유도하기 위해서는 첫째, 각종 커뮤니케이션 수단을 활용해서 빠른 시간 내에 변화의 메시지를 알려야 합니다. 둘째, 그 다음으로 안정된 디지털 플랫폼을 구축해야 합니다. 디지털 플랫폼은 일관된 비즈니스 프로세스의 집합입니다. 이를 뒷받침하는 인프라, 어플리케이션, 데이터 등을 통해서 제품과 서비스 품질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훌륭한 디지털 플랫폼은 비즈니스 프로세스의 효율성을 높이고 위험을 낮추고 조직의 민첩성을 높입니다. 최종적으로 선순환 프로세스가 진행될 수 있도록 회사 내 인센티브와 보상을 조직의 기하급수적 목표와 연계해야 합니다. 이는 직원의 의욕과 생산성을 향상시키고 궁극적으로 목표를 달성하게 해주는 훌륭한 경영관리 수단이 됩니다. 제4차 산업사회에서 한국 기업이 살아남는 그 두 번째 방법의 논제로 digital transformation을 살펴보겠습니다. Digital transformation이란 조직의 일을 디지털로 변화시킨다는 말로 결국 일하는 방식을 바꾼다는 의미입니다. 기하급수적 기업으로 탈바꿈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기술의 채택과 최고의 인재를 채용하는 것만으로 부족합니다. 이러한 변화에 부합하는 자율적이고 기민한 기업 문화를 구축하고 타 기업과 협력해야 하는데 딱 필요한 것이 바로 디지털로 변화하는 것입니다. Digital transformation의 추진 정도는 어느 정도일까요? 좀 오래된 자료지만 살펴보면 digital transformation 현황조사에 따르면 크게 글로벌 기업과 한국 기업의 시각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먼저 글로벌 기업의 시각을 보겠습니다. 2017년 7월경 미국 등 14개 국가의 다양한 분야의 중소기업 및 대기업에 대한 조사에 따르면 전체 기업 중 46%는 이미 하나 이상의 digital transformation의 프로젝트를 완수하고 원하는 결과를 얻은 경험이 있다고 답하였습니다. 29%의 기업은 현재 프로젝트가 진행 중이라고 답했고 18%는 개념 증명 단계라고 답하였습니다. Digital transformation과 관련해서 그 어떤 시도도 하지 않은 경우는 8%에 불과했습니다. 조사 시점에서 3년 전만 해도 전체 비즈니스 리더 중 70%가 digital transformation을 도박에 가까운 것으로 여겼고 30%는 digital transformation에 너무 많은 투자를 하는 것은 아닌지 걱정과 우려를 하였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조기에 투자를 하였던 기업 중에서 벌써 성과를 내는 곳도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국내 기업의 digital transformation에 대한 시각을 살펴보겠습니다. 안타깝게도 일부 대기업을 제외하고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며 전략이 없는 상태라고 합니다. 이 책이 쓰일 때가 2018년, 기업에 대한 survey는 2017년에 시행했으니 2020년 대비해서 4, 5년 정도 시차가 있지만 디지털 포식자에게 먹히는 디지털 희생자가 되어버리는 것은 아닐지 걱정이 됩니다. 글로벌 금융기업인 UBS의 조사에 따르면 한국 기업의 대다수는 digital transformation에 대해서 내부 공감대를 형성하는 중이라고 답한 비율이 36%, digital transformation이 무엇인지 학습하는 단계가 25%나 되었습니다. 게다가 44%는 digital transformation 담당 부서가 없다고 답했습니다. 한국의 사기업은 정부에 비해 디지털 변화가 저조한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OECD가 2019년 9월 14일 발표한 2019년 OECD 정부백서 Government at a Glance 2019에 따르면 한국은 공공데이터 개방지수 0.93점으로 1위를 기록했는데 이는 OECD 평균 0.60보다 크게 높은 수치입니다. 자, 이제는 한국 기업이 어떻게 해야 살아남을 수 있는지를 찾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여기서는 smart factory, smart factory 구축 사례, 날쌘돌이 조직, 신생 스타트업 중시, 실패가 성공이다 라고 하는 5가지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대 제조업에 대해서 제조업의 위기라는 말을 합니다. 한국은 외환위기를 거치면서 제조업의 GDP 대비 부가가치 비중이 31%까지 확대되었는데 국가 경제에서 제조업이 차지하는 비중이 세계에서 가장 높습니다. 더구나 원가 상승과 대외 환경 변화로 대기업과 수출산업 중심의 제조업 성장 방식은 이제 한계에 다다른 상황입니다. 2012년 이후 국내 기업의 경영성과는 급격히 하락한 반면 미국 등 서방 선진국의 기업은 상승세로 돌아섰는데 그 비결은 무엇일까요? 첫째, 제조업의 위기, smart factory가 답입니다.
제조업과 IT의 융합으로 탄생한 스마트 팩토리는 생산 방식의 패러다임을 바꾸어 제조업이 재도약하는 데 핵심적인 요소로 부각하고 있습니다. 양적 투입 위주의 성장을 극복하고 부가가치를 올리기 위해서는 제조업과 IT 서비스를 융합한 스마트 팩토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현재 스마트 팩토리 설치 수준을 보면 미국을 100으로 봤을 때 EU는 91.9%, 일본 81.9%인데 반해서 한국은 70.5% 수준에 불과하여 국제 수준에 비해서 많이 뒤처져 있습니다. 스마트 팩토리 설치에서 주의해야 할 점은 스마트 팩토리는 기성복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자기 회사의 공정을 100% 이해하고 유행에 휩쓸리지 않으면서 자신의 회사에 맞게 맞춤형으로 스마트화를 이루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전문가들은 스마트 팩토리를 위해서 다음과 같이 5단계 추진 방안을 제시합니다. 제1단계 현재 수준 진단, 제2단계 목표 설정, 제3단계 로드맵 수립, 제4단계 액션 플랜 수립, 제5단계 스마트 팩토리 구성. 다음은 스마트 팩토리를 구축한 기업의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저자들은 LG산전, 포스코 등 여러 제조업을 사례로 들었는데 여기서는 두산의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두산은 대표적인 중공업 기반의 제조업을 운영하고 있죠. 두산은 2013년부터 스마트 팩토리 추진을 4단계로 나누어서 시행하고 있습니다. 1단계는 디지털 아젠다 수립입니다. 여기에서 CEO의 디지털화에 대한 의지를 표명하였습니다. 제2단계는 digital transformation을 추진하기 위한 인력 확충을 하였습니다. 두산중공업에서는 스마트 팩토리를 위하여 소프트웨어 아키텍처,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data scientist, 인공지능 전문가를 영입해서 팀을 만들었습니다. 제3단계는 디지털 레디라고 하는 단계로 준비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업 내 임직원이 디지털에 대한 경험이 없기 때문에 이를 위한 준비 단계를 별도로 진행하였습니다.
제4단계로 digital transformation을 추진하였는데 이 과정에서 데이터를 저장하고 활용할 수 있는 데이터 infrastructure를 구축하였고 이어서 소프트웨어를 개발하였습니다. 여기서 머신러닝을 통한 미래 예측, 기계 운전 상태를 보고 고장을 예측할 수 있는 조기 경보 시스템 등 smart factory 체계를 구축하게 됩니다. Prevision이라고 부르는 조기 경보 시스템은 보일러의 복잡한 튜브 시스템에 쌓인 녹으로 인해서 튜브가 막히는 것을 정확히 예측해서 경고는 물론 녹을 제거하는 솔루션을 제공하게끔 하는 이점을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대마불사라는 말을 아십니까? 자본집약 시대의 성공 방정식은 몸집을 불리고 불확실성까지 포용해야 지속적인 성장이 가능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처럼 예측이 어렵고 트렌드가 급변하는 상황에서는 몸집이 커지면 위험에 노출될 확률이 큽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직원의 머릿수를 줄이는 것도 하수는 하는 일입니다. 그보다는 적정 인원수는 유지하면서 날쌘 조직으로 탈바꿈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방대한 조직을 기민하게 움직이기 위해서는 조직을 잘게 나누고 충분한 권한과 책임을 부여하는 자율 운영체제를 도입해야 합니다. 팀을 9명 이하 조직으로 운영하면 빠르게 치고 올라오는 스마트 스타트업과 속도 경쟁도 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조직 운영은 직원의 몰입도를 높이고 생산성을 획기적으로 끌어올려 digital transformation을 성공적으로 추진하게 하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신생 스타트업. 이것을 무시하지 말고 외면하지도 말고 공존해야 합니다. 기업 가치를 기준으로 창업 후 10억 달러 이르기까지의 기간, 즉 1조 원 클럽 도달 시점이 갈수록 빨라지고 있습니다. 기업의 경영진이라고 하면 여기저기서 불쑥불쑥 나타나는 파괴적 스타트업을 항상 경계해야 합니다. 이제는 동종업계에서뿐만 아니라 전혀 생각하지도 못했던 분야에서도 조용히 출몰할 수 있습니다. 테슬라의 전기차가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모든 자원과 자본을 가진 GE도 새로운 개발 프로젝트인 First Build를 구축할 때 직원 수가 200명 미만인 로컬 모터스와 협업을 했습니다. First Build 프로그램은 작은 실험용 공장입니다. 구성원의 아이디어가 의미 있다고 판단되면 실험용 공장에서 소규모로 생산해서 시장 성공 가능성을 미리 타진해 봅니다.
성공 가능성이 낮으면 빨리 폐기하고 제품이 생산 시장에서 가치가 있다는 것을 증명하면 전체를 제작을 위한 공정으로 이전합니다. GE는 덕분에 자동차 제작 기간을 무려 70% 이상 단축할 수 있었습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의 흐름에 발맞추어 시대가 요구하는 혁신적인 제품을 신속하게 선보이고자 기존의 거대한 규모와 복잡한 절차를 과감하게 탈피해서 소규모로 움직이는 스마트 팩토리를 세운 것입니다. 한국 기업이 살아남기 위해서는 실패를 용인하는 문화를 구축해야 합니다. 세계 최고 혁신기업이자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아마존은 수많은 실패를 거듭했습니다. 큰 성공은 수십 번의 실패가 쌓인 뒤에야 오는 것입니다. CEO의 중대한 임무 중 하나는 직원들에게 실패할 수 있는 용기를 주는 것입니다. 한국의 기업 문화는 글로벌 평균보다 다소 보수적일 뿐 아니라 실패에 대해 엄격하다고 합니다. 이러한 조직 문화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최고 경영진이 솔선수범해서 의미 있는 실패에 대해 용인하고 보상하는 문화를 만들어가야 합니다. 오늘 강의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산술급수 기업은 기하급수 기업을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그리고 기하급수 기업이 되기 위해서는 일하는 방법을 바꾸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어떤 전문가와 신기술이 있다 해도 계속해서 성장할 수 없습니다. 오늘 강의를 요약하면 제4차 산업혁명의 시대에 일하는 방법은 기하급수적 기업, 융합, 공유의 개념 이해가 필수적이며 융합과 공유를 부르는 디지털 역량이 필수적이며 digital transformation은 일하는 방법을 바꾸는 혁신적인 길이며 기하급수적 기업의 시대에 한국 기업이 생존하기 위해서는 디지털 역량의 강화, 유연하고 변화에 민감한 조직, 신생 스타트업 중시 및 실패를 용인하는 문화 구축이 필요함을 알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강의 듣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